안녕하세요. 역사돋보기입니다. 통일신라의 역사 마지막 십삼 부입니다. 구백이십칠 년 견훤이 신라 오십오 대 왕 경애왕을 폐위하고 오십육 대 왕 경순왕을 옹립하면서 신라인은 김씨왕조가 다시 복귀하였습니다. 견훤이 옹립한 왕이었지만 경순왕은 후백제와 적대하며 태조 왕건의 고려와 계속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그해 경주를 나온 견훤의 후백제군이 공산전투에서 태조 왕건의 군대를 괴멸시키며 공산전투의 패전 후 왕건은 수세로 전환하였습니다. 그 틈을 타 견훤의 후백제군은 경북지역 다수를 점령하고 신라의 수도 경주를 압박했죠. 그나마 희망적인 건 경북 문경에서 신라군이 견훤의 공격을 무찌른 적이 있고 구백삼십 년에는 태조 왕건이 다시 공세로 전환한 것이었는데요. 구백이십구 년 견훤의 후백제군이 고창이라고 하는 지금의 경북 안동 지역을 포위하였습니다. 당시 안동에는 고려군 삼천 명이 고작이었습니다. 왕건은 안동의 고려군을 구하긴 구하되 신하들과 함께 퇴로 확보부터 고민을 하자 이에 유금필이 말하기를 신이 듣건대 병기는 흉한 기구이며 전투는 위험한 일이라 하였으니 구차히 살려는 마음을 버리고 죽을 각오로 싸워야만 승부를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적과 마주하고 있는데 싸워보지도 않고 먼저 기세가 꺾여 달아날 걱정만 하면 어찌 되겠습니까? 신은 진군하여 급히 공격하길 바라옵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왕건은 유금필의 능력을 믿으며 그를 안동으로 보냈고 유금필은 안동의 저수봉 고지부터 점령합니다. 태조 왕건의 고려분대가 무사히 안동으로 진입하고 구백삼십 년 일월 고창에서 견훤의 후백제군과 맞붙습니다. 교전이 한창인 와중에 고지를 점령하고 있던 유금필의 기병대가 들이닥쳤고 후백제군은 무려 팔천 명이나 전사하면서 고려의 대승으로 끝났습니다. 삼국사기에도 태조가 고창군 병산 아래에서 견훤과 싸워 크게 이겼다. 죽이거나 사로잡은 자가 매우 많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난 공산전투의 패배를 뒤엎고도 남을 만한 기념비적인 승리였죠. 이에 견훤에게 투항했던 경북 지역의 호족들이 전부 태조 왕건의 고려 쪽으로 항복했고 이후엔 동해 연안의 모든 부락들이 태조 왕건에게 항복하였다고 합니다. 후백제군을 크게 무찔렀다는 승전 소식이 신라의 경순왕에게도 전해지자 경순왕은 태조 왕건에게 사신을 보내 한번 만나자고 제안했습니다. 구백삼십일 년 태조 왕건이 신라의 수도 경주로 내려오자 경순왕은 수도 밖 교외 지역까지 마중 나갔고 궁궐로 들어와 성대한 연회를 베풀어 주었습니다. 연회 중 술에 취한 경순왕이 이렇게 백관들에게 말했다고 하는데요. 눈물을 흘리면서 내가 하늘의 도움을 얻지 못하여 점점 환란이 닥쳐오고 있다. 견훤이 의롭지 못한 행동을 자행하여 나의 나라를 망치고 있으니 어떠한 통분이 이와 같으리오 라고 했다고 합니다. 좌우에서 목이 메어 흐느끼지 않은 자가 없었다고 하고 태조 왕건까지 같이 울면서 경순왕을 위로했다고 하죠. 태조 왕건의 고려군이 후백제군을 막아준 건 다행이었지만 경순왕은 또 마냥 행복할 순 없었습니다. 어찌됐든 신라 영토 내 수많은 호족들은 거의 전부 고려로 귀순했고 이제 경순왕이 다스릴 수 있는 신라의 직할지는 수도 경주가 전부였거든요. 이미 기세가 고려로 기울고 있음을 느끼고 있었고 술에 취해 그런 진심이 나왔던 게 아니었을까 합니다. 태조 왕건은 수십 일을 경주에서 머물다가 돌아갔는데 가는 도중에 고려군은 절대 신라 백성들을 힘들게 하지 않게 하고자 노력했는데 이를 보고 경주의 신라 백성들은 모두가 태조 왕건을 칭송했다고 합니다. 이미 경순왕은 자신이 무슨 선택을 해야 할지 이를 보고도 잘 알고 있었겠죠. 구백삼십이 년 태조 왕건이 선종승려였던 진철대사 이염을 지원하여 이염이 폐서 지역이었던 황해도 해주의 수미산에 광조사를 창건하면서 구산선문 중 마지막 아홉 번째 선종종파 수미선문이 만들어졌습니다. 구백삼십사 년 고려군의 장수 유근필은 충남 홍성의 운주성을 함락하며 충청도 권역도 모두 고려가 차지하였으며 구백삼십오 년에는 유근필이 옛날의 왕건처럼 배를 타고 황해를 거쳐 한반도 남부에 상륙한 뒤 전남 나주를 탈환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맘때쯤 또 하나의 큰 사건이 있었는데요. 발해의 마지막 태자 대광현이 수만의 발해 백성들을 데리고 고려에 귀순한 것이었습니다. 발해는 이미 구백이십육 년 거란족의 침입으로 멸망했지만 아마 멸망 전부터 서서히 고려로 유입해오는 발해 유민들이 있었고 멸망 후에는 대량의 유이민 집단이 고려로 들어왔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대광현의 망명 시기가 사서별로 다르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고려사 절요에는 발해 멸망 일 년 전인 구백이십오 년에, 중국 측 기록인 동국통감에는 발해 멸망 그 해였던 구백이십육 년에, 고려사에는 발해 멸망 후 구백삼십사 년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점에 대해서는 통합된 바가 없지만 주목해야 하는 것은 왕건의 외국 망명 집단 수용 그 자체입니다. 같은 한국사의 나라끼리 상부상조하는 게 당연해 보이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한민족이라는 민족의식이 형성되기 이전입니다. 더군다나 발해는 옛 고구려 영토의 북부지방에 해당했기 때문에 이미 신라에서 파생된 고려와는 문화권의 차이가 컸죠. 고려는 그 어렵다는 대규모 망명 난민을 모두 받아주었습니다. 망명 난민을 받아주는 일은 예나 지금이나 매우 민감한 사안입니다. 내부 반발 세력도 많고 그들을 정착시키는 정책도 단순하지가 않잖아요. 그러나 왕건은 같이 고구려를 계승한 국가였음을 내세우며 대광현을 포함한 발해 유민들을 적극적으로 수용해 주었습니다. 왕건에게 예상치 못한 거대한 행운이 한 가지 더 찾아오는데 구백삼십오 년 견훤의 후계 지목에 불만을 품은 아들 견신검이 쿠데타를 일으켜 본인이 왕이 되고 아버지 견훤을 유폐시켜버린 겁니다. 견훤은 늙은 몸을 이끌고 겨우 후백제를 탈출해 고려로 망명을 요청했습니다. 때마침 나주를 차지하고 있던 유근필은 견훤을 개경으로 인솔했고 왕건은 견훤을 크게 환영하며 왕족의 예로 대우해 주었습니다. 발해 유민의 포용, 견훤의 망명 수용 등을 보고 이 외부 집단 수용에 있어서 대단히 개방적인 자세를 보인 태조 왕건의 정책을 보고 신라의 왕 경순왕도 마음을 굳혔으리라 봅니다. 구백삼십오 년 경순왕은 신라 전국이 이미 다른 사람의 소유가 되었고 신라의 국력은 약해질 대로 약해져 안전을 지킬 수 없다고 여기며 신하들과 고려 태조에게 귀순할 것을 의논하였습니다. 신하들도 찬성하는 쪽과 반대하는 쪽으로 나뉩니다. 이때 경순왕의 아들이 나라의 존속과 멸망은 반드시 하늘의 운명에 달려있으니 다만 충신 의살들과 함께 민심을 합하여 스스로 굳건히 힘을 다한 뒤에 망할지언정 어찌 일천년의 사직을 하루아침에 가벼이 남에게 줄 수 있겠습니까? 라며 반대합니다. 이에 경순왕은 고립되고 위태로움이 이와 같아서 나라를 보존할 수가 없다. 이미 강하지도 못하고 또 약하지도 않아 무고한 백성들의 간과 뇌가 길에 떨어지게 하는 것은 내가 차마 할 수 없는 일이다 라고 하였고, 신라의 화백회의는 만장일치 원칙을 천년 역사 중 처음으로 지키지 않으면서 고려 항복을 결정합니다. 경순왕은 시랑 김봉휴를 고려로 보내 항복의 뜻을 태조 왕건에게 전했고, 태조 왕건은 신하를 신라의 수도 경주로 보내 경순왕을 무사히 개성까지 호위하도록 하였습니다. 경순왕은 백건을 거느리고 경주를 출발해 개경까지 가는데 향나무 수레와 구슬로 장식한 말이 삼십여 리에 이어지니 길이 막히고 구경하는 사람들이 담장을 친 것과 같았다고 합니다. 태조 왕건은 옛날 경순왕이 그랬던 것처럼 수도 개경 교회까지 마중을 나와 경순왕을 위로하면서 궁궐 동쪽 제일 좋은 구역에 거처를 마련해 주었고, 정승공이라는 태자보다도 높은 작위를 경순왕에게 하사해 주었으며 신라의 신하들과 장수들도 모두 그대로 등용했습니다. 이로써 신라가 공식적으로 멸망하고 신라의 수도엔 태조 왕건이 경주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경주는 고려의 삼경 중 하나가 되어 수도 바로 밑에 최고 도시가 되어 어, 경주는 고려 역사 오백 년 내내 자주 언급되기도 하죠. 그리고 태조 왕건은 경순왕에게 지금 왕께서 과인에게 나라를 주었으니 이것은 매우 큰 은혜입니다. 원컨대 종실과 결혼하여 장인과 사위의 좋은 관계를 영원히 하고자 합니다. 라며 서로 혼인 관계를 맺습니다. 태조 왕건이 신라의 왕실 공주와 혼인하여 낳은 아이들 중 그 손자가 바로 나중에 고려 최고의 명군이 되는 팔대왕 현종이죠. 신라 경순왕의 귀순을 두고 나라를 홀라당 넘겨버린 무능한 군주로 인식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하지만 삼국사기는 경순왕에 대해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경순왕이 태조에게 귀의한 것은 비록 부득이한 일이기는 하지만 또한 가상한 일이었다. 만약 죽기를 다하여 태조의 군사와 싸워서 힘이 다하고 형세가 곤궁하여 졌다면 그의 일족은 분명히 멸망하고 무고한 백성에게도 해가 미쳤을 것이다. 그러나 명령을 기다리지 않고 나라의 창고를 봉하고 군현을 기록하여 태조에게 귀의하였으니 그가 우리 조정에 세운 공로와 백성들에게 입힌 은덕이 매우 크다고 할 것이다. 한편 신라의 고려 항복권을 두고 반대했던 경순왕의 왕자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항복만 안 했으면 이 왕자가 신라의 차기 왕으로 등극했을 텐데 말이죠. 신라가 공식적으로 멸망하자 왕자는 통곡하면서 임금에게 하직 인사를 하고 그 길로 금강산으로 들어가 바위 아래에 집을 짓고 삼베옷을 입고 풀을 먹으며 일생을 마쳤다고 합니다. 그가 삼베옷을 입고 있다고 해서 후대의 세간에서는 그를 마이태자라고 불렀죠. 이후 마의태자에 관한 기록이 없습니다. 하지만 역사라는 무대 위에 마의태자가 드라마틱하게 등장해서 비극적인 결말로 끝이 났고, 또 후일담이 전해지지 않기에 전설을 만들고 이야기 만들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마의태자에 관한 숱한 전설과 신화들을 만들어냈고 오늘날까지도 마의태자 관련한 다양한 컨텐츠들이 만들어지고 있죠. 금강산에서 그냥 은둔한 게 아니라 신라 부흥운동을 준비했다는 전설, 강원도 인제에 신라의 옥새를 숨겨놨다는 전설, 만주로 가서 여진족을 키우고 고려와 항전했다는 설 등 다양합니다. 그런데 신라의 수도 경주에서 금강산으로 가려면 그냥 동해안 따라 쭉 올라가면 되잖아요. 그냥 바닷가 따라서 쭉 올라가면 되는데 유독 마의태자 관련한 전설들을 보면 충북 충주, 경기도 양평, 강원도 인제, 홍천 등에 몰려 있습니다. 즉 충청도와 강원도 내륙을 통해 금강산으로 들어갔다고 해석을 하는데 왜 편한 동해안길을 놔두고 우회했는지는 역사의 미스테리죠. 나중에 금나라를 세우는 여진족들은 고려 조정과 고려 국왕에게 자신의 조상이 고려인 혹은 신라인이었다고 말하기도 했고 스스로 고려에서 넘어온 고려 이주인이었다고 어, 역사의 기록은 남겨두었는데 고려사에는 금나라 황실에서 시조로 모시는 완안 한보가 이 김씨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만 금나라 황실에서 시조로 삼은 완안 한보가 마의태자라는 근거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런데 또 지나칠 수 없는 마의태자의 떡밥들이 온갖 곳에서 난무하다 보니 제약설이나 야사나 이 창작물의 단골 소재가 되고 있죠. 지금까지 삼국을 통일한 신라를 이어받았던 신라의 삼십일 대 왕 신문왕에서부터 마의태자에 이르는 통일신라의 역사였습니다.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저희 역사 돋보기가 멤버십 가입을 시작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